잘못 맞으면 이게 뭐 이렇게 삐뚤어지게 맞는다? 그러면 이제 뭐 삐뚤어지는 거죠.
<gasps> 네.
이게 중요한 날 전에 받아도 효과가 확실한 시술이에요. 오, 육각형이에요, 육각형.
완전 만능인데요?
레이저계. 티 안 나게 좀 예뻐진다 하는 시술로는 이거 정말 추천드려요.
원장님, 근데 피부과 시술이 가격이 진짜 천차만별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약간 비쌀수록 효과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이게 맞나요?
환자분들도 같은 시술이라도 조금 더 비싼 옵션이랑 저렴한 옵션을 추천드리면 대부분 또 비싼 옵션을 선택하시더라고요.
비싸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꼭 그렇지만 않아요. 피부 시술 중에서도 가격 대비 효과가 좋은 시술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해보기도 했고 환자 만족도도 높은 진짜 가성비 시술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근데 약간 가성비 시술하면 어떤 기준으로 봐야 돼요?
딱 세 가지인데, 가격이 합리적인가, 효과 대비 유지기간이 긴가, 부작용이 적은가. 일단 엘디엠 물광관리 지난번에 받아봤죠?
저 이거 받아봤잖아요. 네.
어땠어요?
속건조 약간 잡아주는 느낌?
그쵸.
네.
이게 중요한 날 전에 받아도 효과가 확실한 시술이에요. 엘디엠이라는 것 자체가 local dynamic massage라고 해가지고 피부 세포 세포 하나를 초음파 진동으로 건드려주는 거예요. 그럼 피부 세포를 운동시켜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면 수분이 막 채워지고 속건조도 해결하면서 콜라겐 생성이 돼서 피부 탄력이 좋아져요.
오.
매끈해지고 뭐랄까 화장도 되게 잘 먹어요. 그리고 피부 장벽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어서 예민한 피부도 받아도 건강해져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받는 게 좋아요?
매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두 번째는 제네시스 레이저.
이거 원장님 추천하시는 거 진짜 많이 봤어요.
뭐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항상 해요. 이거 먼저. 제네시스라는 것 자체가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새롭게 만들어주는 그런 뜻을 담고 있거든요.
네.
에너지 자체가 피부 진피층까지 들어가서 데워줘요, 뜨겁게. 그럼 피부가 다시 재생되고 진정되고, 그래서 하고 나면은 뭔가 콜라겐이나 그런 엘라스틴 같은 탄력 섬유도 새로 생겨나면서 탄력과 모공이 좋아지고, 하고 나면 피부결이 되게 좋아져요.
음. 오.
그래서 윤기가 막 잘잘 흐르고, 당연히 진정되니까 붉은기도 좀 홍조도 좀 잡히고 피부 톤도 밝아지고. 오, 육각형이에요, 육각형 레이저계.
완전 만능인데요?
티 안 나게 좀 예뻐진다 하는 시술로는 이거 정말 추천드려요.
이건 진짜 꾸준히 받아야겠네요.
꾸준히 받으면 좋아요. 그 다음은 리쥬란 에이치비 알죠?
오, 리쥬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쵸. 리쥬란 모르는 사람 없을걸요 요즘에. 근데 워낙에 아프다는 악명이 너무 높아서 그 중에 에이치비 추천드려요.
저 이거 해봤거든요.
어.
좀 괜찮더라고요.
그쵸.
응.
그래도 어 맞을만 하다? 원래 이 리쥬란에 히알루론산도 들어가고 리도카인 마취제까지 들어가 있어서 아픔을 조금 더 경감시켰다? 그래서 피부 진피층에 직접 주입하면은 피부 결도 좋아지고 탄력도 좋아지고 홍조, 흉터, 색소까지 개선이 돼요.
음. 근데 이거 가격이 좀 있지 않았어요?
음. 병원마다 달라요. 삼, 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진짜 아무리 좋은 화장품 아무리 발라봐도 이게 뭐 피부 안에 직접 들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직접 피부 안에다 한 땀 한 땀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효과는 확실합니다. 음.
아, 그러면 비싼 화장품 사는 것보단 삼, 사십만 원짜리 사는 것보다는 이 시술 한 번이 가성비가 될 수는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가성비 시술로 추천드려요. 시술 간격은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씩 한 삼 회 정도 받으면 효과가 쫙 올라오고, 그리고 유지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잘 유지가 되고, 그래서 피부를 속부터 탄탄하게 하고 피부 자체가 건강해져서 빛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오, 오, 괜찮은데요?
그 다음은 염증 주사예요.
이건 진짜 가성비 끝판왕 아니에요?
그쵸. 이거 없으면 피부과 안 돌아갑니다. 염증 있을 때 그냥 한 대 딱 맞으면은 바로 가라앉아. 효과가 확실해요, 이거는. 비용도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뭐 싼 데는 뭐 오천 원까지 이벤트 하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그냥 커피 한 잔 값으로 염증 바로 가라앉히는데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염증 올라오면 진짜 오래 가거든요.
음. 맞아요. 그거를 그냥 어 가라앉겠지, 아니면 내가 나중에 짜야겠지, 그렇게 냅두면은 이거 흉터되고 자국돼요. 그럼 더 오래 가요.
제가 그거 느껴봤잖아요.
아, 함부로 손대면 안 돼요. 그냥 와서 전문가한테 주사 한 대 맞으세요. 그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보톡스.
보톡스 빠질 수 없죠.
그쵸.
네.
이게 저렴한 가격으로 주름 개선도 되고 윤곽 개선도 돼요. 그래서 한 번에 가능한 시술이에요.
오.
보통 맞는 데가 이마, 미간, 눈가 주름, 뭐 사각턱, 뭐 승모근, 종아리까지 다 맞을 수 있어요. 근육이 너무 크거나 부자연스럽게 움직인다? 그러면 보톡스로 해결 다 가능해요. 시술도 되게 간단해서 그냥 잠깐 와서 뭐 점심시간에 한번 딱 맞을 수도 있고, 뭐 효과도 빠르면 뭐 일, 이 주 아니면 이, 삼 주 만에 딱 나타나니까 이건 확실합니다.
네.
확실히 뭐 사각턱 같은 경우는 꾸준히 계속 맞잖아요.
네.
그럼 V라인 돼요, 확실히. 음, 음.
아, 근데 원장님 막 입꼬리 자주 맞으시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저는 입꼬리를 주로 맞고 있어요.
근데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디 맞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입 주변에 뭐 내림근도 있고 올림근도 있고 뭐 당기는 근육도 있고 되게 다양해요, 근육이. 그 중에 여기 이 내리는 근육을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얘네가 작용을 해서 입꼬리가 올라가죠.
오.
자연스럽게 미소 짓는 표정이 되죠. 예전 영상 보면 이러고 있을걸요.
근데 이거 진짜 잘못 맞으면 안 되겠는데요?
잘못 맞으면 이게 뭐 이렇게 삐뚤어지게 맞는다? 그러면 이제 뭐 삐뚤어지는 거죠.
아, 이거 시술사의 경험이 진짜 중요하겠다.
어, 뭐 삼, 사 개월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요, 계속.
<gasps> 진짜요?
응.
오늘 완전 꿀팁 대방출인데요?
그쵸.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가성비 있게 꾸준히 피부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